트로트 왕자 진해성 5월 신곡 발매 깜짝 발표. 직접 작사한 눈물샘 자극 가족 이야기. 최근 트로트계의 핫한 스타 진해성이 팬들에게 큰 소식을 전해 화제다. 바로 5월에 자신만의 새로운 신곡을 발매할 계획을 공개한 것이다. 그가 이번 신곡에서 담을 내용은 그의 진솔한 가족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번 작품 역시 그만의 고유한 감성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다. 1. 진해성, 트로트 왕자로 자리매김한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이야기. 진해성은 최근 인기 TV 프로그램 현역가왕 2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그만의 독특한 감성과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결승 무대에서 부른 무심세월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준 대표적인 순간으로 꼽히고 있다. 이 곡은 진해성이 어린 시절을 함께한 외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담아내 무대에서 그 감정을 전달하는 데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는 무대 직전 부산에 계신 외할머니를 방문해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장면이 방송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외할머니와의 소중한 기억을 노래로 풀어낸 그의 모습은 팬들로부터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결승을 앞두고 외할머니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면서 진해성은 슬픔 속에서 무대를 준비해야 했고 그 감정을 무대에서 더욱 진지하게 표현할 수 있었다. 이 신곡 발표 소식과 그가 담아낸 새로운 가족 이야기. 진해성은 지난 12일 서울 마포구의 누리꿈 스퀘어에서 열린 현역가왕 이종형 기념 기자간담회에서 팬들에게 깜짝 발표를 했다. 그는 오는 5월 자신이 작사한 신곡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그 노래에는 진해성만의 감정선이 고스란히 담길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번 신곡의 주제는 가족과 삶에 대한 이야기로 진해성은 가족과 사랑에 관한 진솔한 이야기들을 담았다며 이번 곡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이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특히 그는 이번 신곡의 가사 작업에 직접 참여한 점이 큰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다. 그는 이 곡은 제 자신과 가족, 그리고 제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무대 위에서 느꼈던 감정뿐만 아니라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진지하게 풀어내고 싶었습니다. 라고 전했다. 3. 할머니의 손편지. 그리움의 깊이를 노래로. 이번 신곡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진해성이 직접 쓴 가사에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이 녹아 있다는 것이다.
그는 기자간담회에서 이번 노래는 제 이야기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라며 특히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담고 싶었다고 밝혔다. 진해성은 외할머니와의 특별한 관계를 이번 신곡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 했다. 그는 결승 무대 이후 외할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한 통의 작은 손편지를 발견했다. 그 편지는 외할머니가 진해성에게 남긴 마지막 손편지였다. 진해성은 그 편지를 읽으며 깊은 감정을 느꼈고 그 편지 속 메시지를 이번 신곡에 담기로 결심했다. 편지의 내용은 간단하지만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네가 무대에 설 때마다 내가 곁에 없더라도 늘 맨 앞자리에서 널 보고 있다고 생각해라는 문구는 진해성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 사랑과 그리움을 음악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다. 그는 그 편지를 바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떠나더라도 그들의 사랑은 우리 곁에 계속 남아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말했다. 4. 그대의 편지. 이별이 아닌 사랑의 메시지. 진해성의 이번 신곡 제목은 그대의 편지다. 이 곡은 단순한 이별의 슬픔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떠난 사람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의 곁에 있음을 전하는 곡이다. 그는 이번 노래가 자신만의 개인적인 이야기에서 출발했지만 이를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자신이 겪었던 사랑의 힘을 전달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이 노래를 통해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기억을 다시 떠올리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그는 이번 신곡을 발표하는 이유에 대해 삶 속에서 우리는 종종 바쁘고 치열한 일상에 쫓겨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의 소중함을 잊고 살 때가 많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잠시라도 그들과의 따뜻한 순간을 다시 떠올리길 바란다고 전했다. 5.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과 다짐. 기자간담회에서 진해성은 팬들에게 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런 마음에서 시작된 곡입니다. 라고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짐했다. 진해성은 또 이번 노래가 단순히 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분들의 이야기로 다가가길 바랍니다. 이 노래가 많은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떠올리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 덧붙였다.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저의 노래를 통해 힘을 얻고 따뜻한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6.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 기대되는 그의 성장. 진해성의 이번 신곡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하며 쌓아온 감정과 경험이 녹아있는 작품이다.
그는 현역 가왕 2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깊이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열망을 갖고 이번 곡을 준비했다고 밝혔다. 그가 이번 신곡에서 어떤 멜로디와 가사로 다시 한번 팬들을 감동시킬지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다. 7, 5월 발표될 신곡 그대의 편지에 대한 기대감. 진해성의 신곡 그대의 편지는 5월에 발표될 예정이며 팬들은 그가 이번 곡을 통해 가족에 대한 사랑과 이별 후에도 여전히 존재하는 사랑의 힘을 어떻게 풀어낼지에 대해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무심세월에서 보여준 그리움과 감동을 넘어서 이번 곡은 더 깊은 감정선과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낼 것이다. 진해성은 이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그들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과연 5월에 공개될 신곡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지 그의 팬들은 두 손 모아 기다리고 있다. 진해성의 그대의 편지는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 모든 이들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리움을 자극하는 노래가 될 것이다. 이번 신곡을 통해 진해성은 음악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전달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작품을 통해 어떤 변화와 성장을 보여줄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가지고 5월의 신곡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진해성 씨의 신곡 그대의 편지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곡은 진해성 씨가 경험한 가족의 사랑과 이별의 아픔을 중심으로 그 사랑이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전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이 노래를 통해 떠난 사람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 곁을 지키고 있다는 중요한 주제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지나친 일상 속에서 지내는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편지는 또한 진해성 씨가 느낀 감정의 깊이를 음악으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그는 이번 곡을 작업하면서 그동안의 음악적 경험뿐 아니라 개인적인 상처와 기쁨을 모두 녹여냈습니다. 어린 시절 외할머니와의 추억을 떠올리며 그가 겪었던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가사에 담았습니다. 특히 할머니와의 마지막 편지에서 느낀 사랑의 깊이를 노래로 표현하며 자신만의 목소리로 그 감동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진해성 씨는 이 노래가 단지 자신의 이야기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대의 편지는 각자에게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줄 것입니다. 진해성 씨는 기자 간담회에서 이 노래는 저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 슬픔과 그리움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죠. 하지만 그 기억은 아픔만 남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결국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힘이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라고 전하며 자신의 감정이 단지 개인적인 아픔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곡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그 어느 때보다 분명하고 진솔하게 담겨 있습니다. 진해성 씨는 그대의 편지가 단순히 감동적인 가사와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삶의 의미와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홀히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는 가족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번 곡을 통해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진해성 씨의 그대의 편지는 그간의 음악 경력과 무대 경험을 통해 한층 더 깊어진 그의 감성과 진심이 엿보이는 작품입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애절한 감정선을 넘어 자신만의 진솔한 이야기를 더욱 진지하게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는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대의 편지는 진해성 씨의 음악 세계를 한층 더 넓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번 곡을 통해 그간의 음악적 색깔을 확장시키고 자신만의 고유한 음색과 감성을 더욱 진지하고 깊이 있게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진해성 씨는 음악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이번 신곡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가족을 떠올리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며 곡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한 확신을 보였습니다. 그의 신곡은 단순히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곡을 넘어서 삶의 의미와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대의 편지는 진해성 씨가 느낀 아픔과 그리움을 세심하게 그려낸 곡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그의 음악을 통해 그리운 사람들을 떠올리고 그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신곡의 발표를 기다리는 팬들은 진해성 씨가 선보일 새로운 감성의 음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면서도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울림을 주는 특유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의 편지가 공개되면 진해성 씨의 음악이 다시 한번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동을 모두에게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5월 진해성 씨의 그대의 편지가 발표되면 그가 말한 것처럼 가족을 떠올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떠올릴 수 있는 기회를 팬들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이 노래는 단지 감성적인 작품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일깨워 줄 것입니다. 진해성 씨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신곡 그대의 편지. 진해성 씨는 최근 몇 년 동안 국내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아온 가수입니다. 현역가왕 2분에서의 준우승을 차지한 이후 그의 음악은 더욱 많은 이들의 가슴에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특유의 감성적인 스타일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발표된 신곡 그대의 편지는 그가 어떤 가수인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왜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지에 대한 중요한 열쇠를 제공하는 작품입니다. 1. 진해성의 음악적 스타일과 감성. 진해성 씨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그대로 드러내며 많은 팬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해왔습니다. 그는 현역가왕 2분에서 매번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그 중에서도 특히 무심세월의 무대는 많은 이들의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이 노래에서 진해성 씨는 어린 시절 외할머니와의 추억을 그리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노래로 풀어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어서 그의 음악은 그 누구와도 쉽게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2. 그대의 편지의 의미와 메시지. 진해성 씨의 신곡 그대의 편지는 단순히 이별을 다룬 곡이 아닙니다. 이 곡은 그가 잃어버린 외할머니와의 관계, 그리고 그녀의 마지막 편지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외할머니는 그에게 무수히 많은 사랑을 주었고, 진해성 씨는 그녀의 사랑을 곡을 통해 되돌려주고자 했습니다. 그대의 편지는 외할머니가 남긴 마지막 편지에서 나오는 따뜻한 메시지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노래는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들이 느꼈을 법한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 그리고 그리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해성 씨는 이 곡을 통해 사람들이 자신만의 가족을 떠올리며 그들과의 소중한 기억을 다시 한번 되새기기를 바랐습니다.
가족은 단지 우리의 일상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는 존재입니다. 라는 그의 말처럼 그대의 편지는 그런 따뜻한 위로를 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3. 그대의 편지의 음악적 특성. 그대의 편지는 진해성 씨가 작사에 참여한 작품으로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음악적으로도 매우 감성적이고 섬세한 멜로디가 돋보이며 진해성 씨의 독특한 목소리가 그 감동을 극대화시킵니다. 이 곡은 전통적인 발라드의 요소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된 부분이 많습니다. 진해성 씨는 그동안 발라드를 통해 감정선을 잘 표현해왔으며 이번 신곡 또한 그런 특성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따뜻한 울림을 가지고 있어 가사와 음악이 결합될 때 그 감동은 배가 됩니다. 그대의 편지에서는 특히 가사에 담긴 진해성 씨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감동을 줄 것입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기 때문에 이 곡은 그가 만들어낸 가장 진실되고 감동적인 작품 중 하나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4. 팬들의 기대와 반응. 진해성 씨의 팬들은 그의 신곡 발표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현역가왕 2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와 감성적인 노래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이번 신곡도 마찬가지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그대의 편지는 그가 과거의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만든 곡이라 더욱 깊은 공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자신들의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볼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진해성 씨는 이번 곡을 통해 누구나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길 바란다며 이 곡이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떠올린 가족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대의 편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닌 작품입니다. 5. 진해성 씨의 미래와 음악적 여정. 진해성 씨는 이번 신곡을 발표하면서 자신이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를 더욱 확고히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싶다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심을 담아 사람들과 소통하는 음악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신곡 발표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확장하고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동을 더욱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진해성 씨는 음악을 통해 삶의 기쁨과 슬픔, 사랑을 나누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단지 듣는 이들을 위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삶의 작은 변화를 일으키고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감정을 일깨우는 힘을 가집니다. 6. 마무리. 진해성 씨의 그대의 편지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작품입니다. 이 곡은 그가 겪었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가족과 사랑에 대한 깊은 감정을 풀어낸 곡입니다. 진해성 씨는 이 곡을 통해 팬들과 함께 그들의 소중한 사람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음악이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앞으로도 그가 전하는 감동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길 기대해봅니다.